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곡궁을 먹었네요. 자, 제가 이제 덱계로 할 수 있는 덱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밸런스가 너무 잘 맞아서 그게 잘 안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메타는 어떤 메타냐면 어정쩡하게 하지 말자, 그러니까 그런 메타예요. 자, 곡궁 스타트도 좋지만 요즘은 이제 벨트나 조끼, 방템 스타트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방템으로 센 거를 유지하고 그 다음부터 나오는 공템에 따라서 덱을 맞춘다, 그런 느낌이 가장 좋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어렵다 보니까 이제 공템 스타트를 추천을 드리는 건데, 공템 중에는 지금은 곡궁이 제일 좋습니다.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다리우스 페어 잡아주고요. 자, 카밀도 페어. 자, 이거는 고민할 필요 없이 재활용 쓰레기통입니다. 자, 당장 좋은 거를 먹거나 어느 덱을 가든 간에 활용이 가능한 거를 먹는 게 좋다. 자, 재활용 쓰레기통은 그걸 따졌을 때 굉장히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고요. 자, 루난의 허리케인이 보이니까 일단 트런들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내가 출출한 밤인데.
그러니까 에이디 개수가 들어간 유닛들은 다 잡는 게 좋아요. 자, 코그모 뭔가 에이디 같지만 에이피 개수가 있으니까 루난의 허리케인이랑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건 아이템을 분리해주고요. 이 재활용 쓰레기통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센 아이템부터 그냥 바로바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뭐 용의 발톱 같은 것보다는 이온 충격기, 스태틱 그런 게 더 세요. 자, 이거 레벨업 하면서 보물상 받아주겠습니다. 아니다. 자, 일단은 스태틱에 이온 충격기 줄게요. 아, 제가 지금 약간 실수를 했는데 뭘 실수했을까요? 자, 제가 이 다시 일 때 페어가 많으면 레벨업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빌드업이나 최종 덱을 구성하든 간에 일단 일 원짜리 이성이 붙어 있어야지 좋아요. 그러니까 어지간하면은 처음에 이자를 보는 것보다는 양각을 보면서 이성을 붙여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레벨업을 했으면은 일 원짜리 이성이 붙을 확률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페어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개도 안 붙었죠.
내가 출출한 밤인데.
자, 이러면 당연히 뽀삐 이성, 직스 이성한테 질 수밖에 없죠? 이즈리얼 이성 붙으면은 이즈리얼과 맞는 혁신가로 빌드업을 하고, 다리우스가 붙으면은 특패랑 같이 활용하면서 범죄 조직으로 빌드업하고, 자, 그런 식으로 이성 붙은 거에 따라서 빌드업이 결정 나는 거고요. 자, 이건 혹시 모르니까 미스포춘도 잡아 놓을게요.
재밌어지겠는데?
지금처럼 샤코가 빨리 나왔으면은 당연히 범죄 쪽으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자, 저희한테 루난의 허리케인이 있는 거를 확인을 했죠. 바로 루난을 주면서 샤코는 에이디 개수니까 루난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이제 빌드업은 결정이 났기 때문에 나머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옆에서
그럼 딱 이제 이 다시 삼부터 십 원 이자를 챙겨준다. 물론 이 다시 삼까지 결정이 나지 않으면은 더 가지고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우선 이 다시 일 때 판단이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조금 말리긴 했습니다. 확실히 세졌죠? 우선 범죄와 관련된 아이템부터 챙겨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범죄 조직은 어떤 아이템이 들어가든 다 괜찮아요.
저 트페는 뭐 모렐로, 샤코는 지금 루난 있으니까 정의의 손길 나쁘지 않고 아니면은 공템을 챙겨와도 되고요. 자, 이거는 지금 장갑이 없으니까 비에프를 그냥 챙겨오겠습니다. 비에프가 제일 비싸죠? 자, 물론 여기서 연운을 챙겨오면서 블루 트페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레벨업하고 경호대 집어넣어주고요. 자, 여기는 비전 마법사를 가고 있죠? 이것도 무조건 졌습니다. 자, 저희는 재활용 쓰레기통이니까 어떤 아이템이 있고 어떤 유닛을 갈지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생각해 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샤코가 빨리 나왔지만 샤코 덱을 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백스를 일단 잡아 놓을까요? 어차피 곡궁 한 개밖에 없으면서 연운이랑 지팡이 쪽이 있기 때문에 비전 마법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트페 이성 붙이면서. 자, 일단 비전 마법사가 잘 나오고 있긴 합니다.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자, 에코랑 탈론 바꿔주고 이러면 고물상까지 받을 수 있죠? 자, 만약을 대비해서 이자가 안 깨지는 선에서 백스를 잡아 놓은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자를 볼 수 있었다. 그럼 그냥 백스를 팔아도 돼요. 그러고 그냥 범죄 조직으로 밀고 나가도 됩니다. 이겼네? 딜러부터 다 잡았으면은 질 수가 없죠? 지금 메타는 어정쩡하게 하지 말자. 그게 뭐냐면은 근본템을 만들 확률을 높은 플레이를 하던가 아니면 피관리를 하던가 이 둘 중 하나를 딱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이도 저도 아닌 플레이로 템도 애매하고 돈 관리도 애매하면 그냥 그 판은 망할 확률이 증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분들은 여러 가지 덱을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덱을 정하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근본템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뭐 요들이나 용병을 받으면서 연패를 통한 돈과 아이템을 다 챙긴다. 그런 플레이가 좋을 수가 있고요. 비에프, 곡궁, 지팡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한테 어차피 재활용 쓰레기통 있고 샤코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는 게 좋습니다. 주검의 구인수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요즘 메타는 최후의 속삭임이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곡궁은 좀 아껴놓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구인수를 바로 주진 않고 곡궁은 최후의 속삭임, 지팡이는 모렐로, 이런 각을 보면 되겠죠? 어, 이건 오히려 진을 끌고 가가지고 손해봤고요. 이긴 것 같습니다. 어? 야, 진짜 이거 영 점 몇 초 차이로 진 거예요. 자, 이건 이자를 볼 게 아니라 카타리나랑 스웨인도 한번 잡아놓겠습니다.
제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자, 지금 볼 수 있는 게 이제 범죄 조직 암살자나 아니면은 레오나 블리츠 쓰는 그 정석 암살자, 그 둘 중 하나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너무 약하죠. 페어도 많고.
내가 출출한 밤인데.
자, 이거 육 레벨 찍고 좀 돌려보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싸울 준비 됐나?
난 타협하지 않.
자이라 잡아야 되고요. 자, 다리우스랑 자이라가 먼저 이성이 붙었죠. 자, 이러면은 범죄 조직으로 가는 거는 확정이 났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자 챙겨주면서 그럼 정석 암살자는 버려주는 거예요. 레오나 블리츠 쓰면서 탈론 카타리나 쓰는 그 암살자, 그러니까 탈론 카타리나를 이제 다 버리면 됩니다.
난 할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오 범죄 조직 암살자 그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커졌어요. 자, 이해가 가시죠? 어지간하면 육 렙 유로를 잘 돌리지 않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지 않았을 때는 차라리 돈을 다 쓰더라도 피관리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지금은 대사 촉진제보다는 제가 볼 때는 피흡템이 없죠. 그래서 사냥의 전율이 좋아 보입니다. 이번 판 트런들 잘 나온다. 카타리나가 한 마리 들어가 있었네요. 이거 빼주면서 이자 봐주고요. 자, 그러면 암살자를 이제 거의 갈게 확정이 났으니까 얼어붙은 심장도 나쁘지 않고 벨트 갖고 오면서 모렐로도 좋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벨트 아니면 조끼를 갖고 오는 걸로 하고요. 뭐 장갑도 나쁘지 않죠. 최후의 수생 만들 수 있으니까. 만들 수 있는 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배치는 이제 블리츠랑 샤코는 항상 반대편에 놔두는 게 좋다고 했고요. 자, 지팡이가 한 개 더 있으니까 이온 충격기는 끝까지 쓸 것 같아요. 좋아요. 샤코 일성이라도 되게 세죠. 일 등 피 백을 이겼습니다. 자, 장갑, 조끼, 벨트 미리미리 생각해놓고, 자, 벨트 뺏겼고 조끼 뺏겼죠. 이러면 장갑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최후의 수생 주겠습니다. 지금 샤코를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싸울 준비 됐나?
샤코 삼성각이 나온다면 그냥 삼성 찍으면서 순위방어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샤코의 근본 아이템은 루난만 들어가면은 나머지는 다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인피, 라위, 주검, 구인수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학도 좋고요. 피바라기도 좋습니다. 심지어. 자, 이것도 이긴 것 같아요. 이 샤코의 장점이 이제 은신을 한번 한다는 거. 그러니까 어그로가 풀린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자, 트페가 이성이 붙었고요. 이러면 범죄 조직이 지금 이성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브라움이 나왔을 때 바로 오 범죄까지 가는 게 좋다. 자, 만약에 트페가 붙지 않고 뭐 암살자들이 이성이 잘 붙었다 그러면은 삼 범죄에 사 암살도 갈 수 있고요. 자, 혹은 지금처럼 레오나 블리츠 같은 게 먼저 이성이 붙으면은 사 경호대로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이제 먼저 붙는 거를 판단하는 거다. 오 범죄냐, 사 경호대냐, 사 암살이냐. 굉장히 세게 패고 있고요. 자, 샤코 일성으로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자, 레오나 페어 잡혔고요. 칠 렙 단계에서 사 경호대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갖춰졌습니다. 에코도 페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어, 브라움이 먼저 나왔네요. 자, 이러면 사 경호대가 아니라 오 범죄로 가는 겁니다. 자, 레벨업 해주면서 트페 집어넣어주고 모렐로 나왔죠? 이 모렐로는 에코한테 주거나 아니면 트페한테 주거나. 근데 지금은 트페가 이성이 붙어있으니까 트페한테 줄게요. 게다가 오 범죄가 들어갔으니까 에코보다는 트페가 낫습니다. 자, 이런 블리츠 자리가 좀 비긴 하죠. 고물상을 봐도 되고요. 자, 이런 것도 보시면은 지금 오리아나랑 사미라가 왼쪽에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블리츠랑 샤코가 반대편으로 배치했으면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긴 했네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샤코가 페어라면은 그냥 돌려가지고 이성을 붙여놓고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이성을 붙일 만한 유닛들이 많이 없죠. 자, 그래서 그냥 팔 레벨까지 넘어갈 겁니다. 블리츠가 빠져도 상관없어 보이니까 세라핀을 투입해 줄게요. 자, 이거는 이제 블리츠가 더 셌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어, 여긴 너무 센데? 자, 상대방이 포온에까지 있고요. 자, 이거는 일단 블리츠가 들어가든 세라핀이 들어가든 무조건 못 이기는 상황이었고요. 자, 이러면 연승 끊어졌습니다. 샤코 이성이 붙었어도 다 졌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들이에요. 잔나. 잔나 들어가면 학자에다 고물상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대박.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인피, 복원, 블루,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럭스템을 주던가 루난, 라위, 수은, 뭐 수호천사 이렇게 주면서 요네를 가던가, 그러니까 근본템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연승하면서 가는데 이제 그 아이템 각이 나오지 않았다. 그럼 그 덱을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메타가 왔다. 여기 벌써 진이 이성이고 팔 렙입니다. 갑자기 너무 세졌는데요. 샤코는 이 스테이지 나오고 지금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고, 이제는 딱히 먹을 아이템은 없습니다. 이게 먹을 아이템이 없을 때는 유닛을 갖고 오면 되는데 유닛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끼를 선택하면서 얼어붙은 심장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 보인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두 번 더 맞으면은 피가 이십 밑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 다시 오 대 팔 레벨 가는 게 좋습니다. 어, 요네가 페어가 먼저 잡혔다, 샤코보다?
사냥하지 않.
자, 일단 에코 이성을 붙이겠습니다.
그게 뭔데?
블리츠는 이제 필요 없어 보이고, 자, 피오라도 나왔으니까 피오라도 잡아주고요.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자, 지금 카이사가 나오면서 요네 두 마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도전자 쪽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레오나 괜히 팔았다. 범죄 조직도 겹치고요. 자, 이거는 샤코 말고 그냥 요네로 갈게요. 이제 오 범죄 조직이라서 그 도전자가 완전히 거리가 멀잖아요. 거리가 먼데도 불구하고 사코 이성이 먼저 각이 나오면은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이템을 봤을 때 루난, 라위, 수호천사, 요네의 근본템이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저한테 부족한 게 뭐죠? 아이템은 아닙니다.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원코어가 더 있고요. 황금 티켓은 돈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뜻밖의 횡재를 먹으면서 나한테 부족한 돈을 챙긴다.
당신을 보호.
자, 잔나 이성 붙었고 피오라 페어 천천히 바꾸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돈을 다 써도 되고 아니면 오 다시 일 때 확실하게 해도 돼요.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자, 요네덱을 갈 때 사이온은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요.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일단 얼어붙은 심장에 지팡이까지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잔나 이성이 먼저 붙었으니까 육도전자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잔나나 오리아나 같은 게 이성이 붙으면은 그때는 사도전자에 잔나 오리아나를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갑자기 요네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카밀 찾으면서 육도전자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겼고요. 죽었네요 벌써. 자, 이제 덱 바꿀 겁니다. 어, 요네가 붙었고 지금 카이사가 페어가 나왔다. 고민할 것도 없고요. 자, 루난 라위 바로 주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빼주면서 바꿔주면 됩니다. 수호천사 요네 주고요. 자, 모렐로 버려주면서 카이사한테 넘겨주고 피오라 들어가고 레오나 들어가고 도전자는 사 도전자까지 맞춰주고 혹시 모르니까 럭스 잡아놓으면서 아카데미 생각하고 있고요. 절대 구 레벨 갈 생각하지 마세요. 요네덱을 할 때는 구 레벨 갈 생각을 접어야 됩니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오리아나 넣으면서 강화술사 받아주고 카이사가 먼저 이성이 붙었네요. 자, 이러면 카이사한테 아이템을 다 몰아주는 겁니다. 피오라가 먼저 붙었으면 피오라한테 아이템, 카이사가 붙었으면 카이사한테 아이템을 몰아준다.
길을 밝혀줘.
자, 레오나 넣어주고 범죄 조직 다 빼주면서 퀸 들어가면은 사 도전자에다가 다 완성이 됐죠. 자, 서풍. 어, 아씨, 뭐, 서풍이 지금 위치가 안 좋습니다. 자, 이러면 한 턴 패스. 아, 카이사도 끌려갔고요. 지금 조합은 굉장히 센 건데 배치 때문에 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대한 빨리빨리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늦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자, 돈은 더 쓰는 게 좋아요. 오리아나 붙여주면서 아직 조합이 완성되지 않았으니까 삼성각도 노려주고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오리아나 일단 잡아볼까요? 레오나 이성 붙었고요.
제게 모이세요.
자, 퀸 자리가 이제 카밀이 들어가면 제일 좋긴 합니다. 그럼 시계 태엽도 받을 수가 있겠죠. 우선 이 정도까지만 돌리겠습니다. 오리아나는 그냥 버릴게요. 쓰는 사람도 많고 오리아나 노템이니까 별로 삼성 안 봐도 됩니다. 자, 이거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로 가겠습니다. 물론 서풍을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온 충격기를 만들었냐면은 지금 카이사가 잘 컸기 때문에. 엄청 세졌죠? 자, 도전자의 핵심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발 더 나와!
자, 도전자가 겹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 보고요. 자, 이건 브라움도 이성을 붙일 겸 카밀도 찾고, 자, 그 김에 계속 돌려야 됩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무대가
피오라도 이성 붙여야 되고요. 자, 브라움 페어. 나머지 도전자는 의미 없습니다. 요네가 잘 나오고 있고 지금 카밀 나왔죠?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퀸이랑 바꿔줍니다. 이러고 이제 나머지 다 팔고 이자를 본다.
무대가 날 기다.
자, 딱 봐도 질 수가 없습니다. 자, 도전자의 핵심 첫 번째, 육도전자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잔나나 오리아나 같은 게 이성이 나오면은 도전자 두 개를 내리면서 사도전자의 value deck을 선택을 한다. 자, 두 번째, 레오나를 쓰고 있다가 유미가 나오면은 레오나랑 유미를 바꿔주면 됩니다. 자, 초밥 지나고 나서 세 번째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먹을 아이템 딱히 없죠? 피오라 아이템을 갖고 오면 되는데 지금은 요네가 인피를 들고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요네. 이러면 요네 삼성각이 나왔습니다. 자, 겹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던 것 같은데 죽은 것 같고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계속 돌려도 돼요.
기분 나빠?
자, 유미 나올 때까지는 계속 돌려도 됩니다. 자, 요네 한 마리 남았고요.
난 살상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자, 도전자 이제 필요 없고 자, 일단 여기까지. 자, 도전자의 핵심 세 번째, 피오라, 카이사, 요네를 한 군데에 배치해놓는 게 좋다. 왜냐면 도전자는 한 마리를 잡았을 때 패시브가 발동을 합니다. 또 한 마리를 빨리 같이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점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점사. 그럼 도전자 패시브가 터져요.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성으로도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요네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만 근본으로 들어가고 배치만 잘해준다면 이성으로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는 덱이에요. 그래서 굳이 요네 삼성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
날 기다려.
자, 지금은 여유가 있고 겹치지 않으니까 보고 있는 거고요. 자, 서풍이 있는 거 확인했죠? 서풍 조심해야 됩니다. 어, 서풍 블리츠. 이러면 카이사 위치 조심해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것도 잘못하면 끌려갈 뻔했죠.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들도 보시면은 그걸 알고서 지금 가장 단단한 유닛들을 요네 앞에 놔두는 거예요. 도전자 패시브가 안 터지고 있습니다. 도전자 패시브가 안 터지니까 굉장히 약해졌죠? 근데 이겼네요. <laughs> 역시 카이사. 너프 먹었어도 좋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이자를 보는 것도 괜찮지만 상대방들을 체크해 본 다음에 뭐 요네를 견제하고 있는 사람이 없다면은 지금 돈을 써도 됩니다.
무대가
괜히 시간 주면은 견제당할 수도 있어요. 자, 안 나왔고요. 자, 이 성배 같은 경우에는 성배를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분해한 다음에 석궁이나 구원 이런 걸로 써도 됩니다. 오, 니코 나왔네. <laughs> 좋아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자, 이 니코 바로 쓰겠습니다. 이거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인피에다가 성배까지 그냥 주자. 자, 피오라, 카이사, 요네 한 군데에다 배치하면서, 자, 만약에 카이사가 없다면은 브라움을 같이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삼성 나와서 일 등 하는 거 아니니까 그 부분 잘 아셔야 돼요. 이성일 때도 다 이겼습니다. 구 레벨 갈 필요도 없다는 것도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요네 이제 일 등 확률을 이제 제가 통계를 봤는데 구 레벨 간 사람보다 팔 레벨에서 마무리 지는 사람이 일 등 확률이 높았습니다. 야, 럭스 쓰고 있죠? 이거는 구 레벨 볼 게 아니라 럭스를 견제를 해야 돼요. 삼성 럭스가 나오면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눈에 밝히는 중이에요.
요네 삼성을 뽑았다고 방심할 게 아니라 저런 것도 견제하면 되게 좋은 거예요. 자, 여기서 보내면 견제할 필요 없죠? 카이사 모렐로 바로 붙여주면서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어, 여기가 좀 세다. 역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이 지금 되게 좋습니다. 메타가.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어, 끝났네요. 자, 오늘은 이제 도전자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도전자를 가게 된 상황과 팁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메타는 럭스, 요네, 진 이렇게 세 개 사코 메타가 찾아왔으니까 이 세 개를 많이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